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우리 한일단조가 이렇게 바닥을 다지더니 상한가를 바닥에서 곧바로 뽑아줬어요. 곧바로 치고 나가지 못하고 이렇게 음봉을 그리면서 일단은 아쉽게 마감했지만, 자, 지금 시총이 천억도 안 되고 테마성 급등락만 이렇게 반복했던 이 종목이 갖고 있는 속성과 패턴을 생각해 본다면요, 지금 나왔던 이 상승보다 갖고 있는 상승의 모멘텀의 크기가 훨씬 크기 때문에, 자, 이전처럼 급등을 짧게 짧게 가져가는 것보다 이런 음봉들을 동반을 하면서 차근차근 이렇게 추세적인 상승으로 이 끝이 이때보다는 훨씬 높을 확률 크거든요. 자, 왜 그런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고, 그렇다면 우리가 이 목표가는 어떻게 설정하고 대응해야 하는지까지 핵심만 담은 그런 분석 영상 준비했으니까, 자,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정확한 이 매매 타점 같이 잡아가실 수 있도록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한일단조 보시면은요, 일단은 이 저항 때 일 차적으로 부딪히긴 했습니다. 하지만 일단 이 상승에 대한 초입구기 때문에 아직 본격적인 거래량 어때요? 터지지 않았고요. 지금은 발현된 이 테마의 크기와 강도가 더욱더 이렇게 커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하나 이렇게 한 자리 한 자리 어, 소화해 나가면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차근차근 돌파해 나가는 이런 흐름 기대할 수 있고요.
왜냐면 이때처럼 단기 이슈로 소멸되는 이게 아니라 충분히 연속성을 갖는 이 지속성을 갖는 시황 자체가 이 조성이 됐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자, 지금 글로벌 시황이 급변하고 있는데 보시면 자, 이렇게 미국과 우크라 정상회담이 파행으로 치달으면서 이 유럽연합 갈등에 불이 떨어진 거예요. 이게 단순히 우크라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흔히 이 안보 우산이다 이런 말을 많이 쓰잖아요. 자, 그런데 가뜩이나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우산이 벗겨져서 날아가 버리게 생겼다. 자, 이게 문제거든요. 그, 그게 뭘 초래했냐? 어, 미국이 러시아 밀착 행보뿐만 아니라 이 유엔과 나토까지 탈퇴하겠다. 자, 이런 제스처를 취하고 있다는 게 문제죠. 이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소련의 확장을 자, 견제하기 위해서 어, 나토가 창설되고 나서 그동안 세계 질서를 유지할 수 있게 만든 이 집단 안보 체제가 미국과 러시아가 가까워져 버리니까 이 미국 의존도가 굉장히 컸던 이 나토의 존재 자체가 붕괴 위험까지 우려가 되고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나토 회원국들의 자체적인 안보, 자, 이걸 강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면서 결국 이게 방산업체들에 대한 수혜로 고스란히 갈 수밖에 없는 자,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한일단조도 지금 국제 방산업계에서 앞으로 십 년 동안 백오십오 밀리미터 이 포탄 수요를요, 자, 일억 발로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수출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것도 생산 라인까지 구축을 완료해둔 만큼 이미 방업, 어, 방위사업 자체가 매년 어, 매출 증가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여기에 이 세계 수요가 좀 급증하면서 매출 성장이 본격화되고 있는 바로 그 기점에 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런 기대감들이 이런 바닥에서 자, 상승을 시작하게 만들었고 여기에서 끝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이 전고점까지 뚫어낼 만한 커다란 호재 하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세력이 뭐 음봉도 그려가면서 차트에 그리고 있는 이 숨겨진 의도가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올릴 이 호재, 자, 정보를 알고 여러분들이 이걸 토대로 보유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지, 기술적인 분석이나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커다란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확실한 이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거나 힘들어서 팔았더니 다시 급등 나오는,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그럼 더 중요한 건 대체 그럼 어떤 호재로 어떻게 엮어서 세력이 추가적인 이 급등 랠리를 시키느냐, 이 부분이겠죠. 그걸 알고 미리 대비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 준비한 거고요. 결국 내가 얼마에 그런 매수해서 자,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 결국 주식은 매수가 매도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럼 제가 이 종목 이 매수가부터 터뜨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리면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딱 네 페이지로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전부 설명드릴 건데, 자, 영상에서 직접 오픈을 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놓겠습니다. 여기 있는 어, 연락처로요. 여러분들 한일단조라고 종목명만 적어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자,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 뭐 문자 남겨주신 분 따로 뭐 제가 직접 연락드리고 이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꼭 확인해 보시고, 제가 오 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세력들 뭐 매집 흔적 하나하나 체크해서 세력 분포도에 따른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이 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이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적어놨는데 차트로 이렇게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그냥 중간중간 이렇게 흔들기가 나올 때마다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제가 이 정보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고요. 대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시점 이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돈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종목명 한일단조라고 다 남겨주셔도 좋고, 조금이라도 빨리 편하게 받아보시라고 종목명 다 쓸 필요 없이 그냥 자, 숙명의 한일 한일이라고만 간단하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셔도 제가 알아볼 수 있으니까, 자, 문자 하나 한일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핵심 요약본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고 털리지 마세요. 자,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 뭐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지금 쫓아가도 되나 하시는 분들도 매수가만 알면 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고 놓쳐버리게 되면 그 뒤에는 정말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요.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기 바랄게요. 자, 마지막 오 번 페이지에 적힌 호재와 함께 추가 상승 크게 나올 우리 한일단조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하나 바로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말씀드린 단타 수익도 챙겨보셨으면 좋겠어요. 부자친구의 힘순 찜주식 한번 참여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